이 민주당 티에프 사람들과 만난 자리에서 문 전 대통령은 한 시간 동안 어두운 표정으로 검찰 수사가 얼마나 부당한지를 토로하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검찰은 내가 생활비를 줬다고 하지만 내가 딸네 부부에게 준 건 임대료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 전 대통령이 이천십이 년 대선 직전에 사위 소유의 집에 들어가 살긴 했죠. 그게 서울 구기동 빌라인데 딸내한테 임대료를 그래서 준 거다라는 겁니다. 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직전 세입자와 똑같은 액수를 냈다. 이렇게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한 부분도 있어요. 신지호 의원님,
네.
부모가 딸내의 생활비를 대줬다. 그러니까 딸내는 한 번도 부모의 곁을 떠난 적이 없다.
음.
이게 지금 검찰의 논리 구조였거든요.
네.
그래서 두 어, 딸과 문 대통령 부부는 경제 공동체다 이런 논리였는데 문 전 대통령 처음 입장 낸 걸 보면은 생활비가 아니라 임대료다. 그러니까 우린 독립생계였다 이런 얘기 같아요.
네. 그러니까 딸내 부부의, 딸내 부부 명의의 집에서 그 세들어 산 거기 때문에 에, 거기에 상응하는 그 저 임대료를 냈다.
예. 예.
그러면 기간까지 적시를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 사 년 동안.
맞아요. 만약 같은 경제 공동체라면 내가 딸내한테 임대료를 줄 리는 없, 없으니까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만약에 저 해명이 맞다면, 어, 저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이 혹시라도 잘못 수사한 거 아니냐, 뭐 이런 그, 에, 뭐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저건 이제 그 확인 과정을 거쳐야 되겠죠.
예. 그렇죠.
근데 한 가지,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그런 에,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년까지 얼마를 어떤 방식으로 지급을 했는지 그 팩트 자체가 지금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쉽게 뭐라고 판단할 수는 없습니다만 이 의혹이 제기된 지가 꽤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만약에 저게 임대료였다면요. 진즉 임대료인데 뭐에 뭐 왜 엉뚱한 소리 하느냐.
아. 예, 지금 이 의혹이 제기된 게 꽤 됐잖아요.
예, 이 의혹이 그렇죠.
이번에 처음 이게 임대료라는 게 나왔어요.
본인들에게 굉장히 여론상 불리하게 작용하고 그리고 이 의혹이 불거진 이후에 이제까지 문다혜 씨가 여러 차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게 뭐 부당한 정치 공세고 뭐 어떻다 이런 식의 그 반박을 해왔는데 저렇게 간단한 반박 그 논리가 있었다면은 왜 이제 와서 저걸 하는지 그 점은 좀 의아합니다.
예. 예.
예.
전희연 부원장님.
네.
신지호 부총장님의 말씀이 저도 이 부분이 좀 궁금해요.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맞거든요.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그 시기는 맞아요. 그러니까 검찰이 어, 다혜씨 통장으로 뭔가 문 전 대통령 부부가 송금했다는 그 기간과 일치는 합니다만 쉽잖아요, 이렇게 해명하면. 근데 왜 지금에서야 이렇게 했을까요?
근데 이제 우리가 정치인을 둘러싼 여러 가지 의혹에 대해서 재생산되고 확대되는 방식을 보면 말씀해 주셨듯이 팩트, 검찰이 제기하고자 하는 혐의가 과연 맞는가, 그리고 그 혐의에 대한 해명이 과연 정확한가, 이런 부분보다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럼 진작 밝히지 왜 안 밝혔느냐, 이런 부분으로 자꾸 흘러간다는 겁니다.
음.
그건 뭐 변호인단에서 사실은 아, 팩트가 맞는데 왜 굳이, 굳이가 이런 걸 자꾸 밝혀서 이 논란을 자꾸 재확대 생산해야 되느냐. 사실 전직 대통령의 수사 자체가 여러 가지 정책 파장이 있는 부분인데 이런 판단을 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것은 해석의 영역이라고 보고, 중요한 것은 어쨌든 언론 보도를 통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런 발언을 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보다 집중할 부분은 여러 가지 의혹에 있어서 이것이 진실인가, 이 부분을 검찰이 제대로 밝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또 문다혜 씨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공직자의 가족이기는 하지만 본인의 모든 사생활을 밝혀야 될 의무가 지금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 수사 과정이 알려지면서 참 본인으로서는 이 밝히기 좀 민감한, 또 개인사도 너무 밝혀졌기 때문에 여러 부분에서 조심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